이제 검정실로 튜브의 얼굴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요 정도 길이의 실로 콧구멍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. 콧구멍은 매듭을 한 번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요렇게 똑같은 거를 두 개 만들어 주세요. 튜브의 눈은 아까보다 조금 더 길게 준비를 해서 매듭을 네 번을 묶어 주셔야 돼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요렇게 같은 것을 하나 더 준비하시면 됩니다. 아까 만들어 두었던 튜브의 입에 이제 콧구멍을 달 건데요. 매듭 한 번만 지었던 이 검정색 실을 돗바늘에 꽂아서 기둥 세 개, 두 길긴뜨기를 했던 그 기둥 세 개 옆에 한 길긴뜨기를 했던 그 기둥에 꼬매줄 거예요. 앞으로 한번 넣어주고 바늘을 다시 빼서 이제 그 기둥 사이로 해서 옆으로 넣어주고 뒤에서 묶어주세요. 세 번 정도 묶어주고 실을 정리해서 잘라줍니다. 이렇게 콧구멍 하나를 했으면 이제 반대쪽 콧구멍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렇게 콧구멍까지 완성을 하셨으면 아까 만들었던 얼굴에 바늘로, 돗바늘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. 그래서 이 타원형이 옆으로 넓적하게 되도록 하고 이 중앙 부위에 코를 맞추고 이렇게 꼬매주시면 돼요. 주의하실 점은 이 마지막 단은 튜브의 옆면이에요. 그래서 꼬매다가 이게 옆으로 넘어가지 않게 이 안쪽에서 해결되도록 해서 꼬매주세요.
그래서 어려우시면 옷핀으로 고정을 좀 하신 다음에 꼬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처음에 저는 여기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이 테두리를 따라서 안쪽까지 다 꼬매주세요. 입을 다 꼬맸으면 뒤집어서 실을 한 세 번 정도 묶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. 이렇게 묶어서 풀리지 않게 한 다음 실을 정리해주고 이제 눈과 눈썹을 만들겠습니다. 눈은 아까 네 번 묶었던, 매듭을 네 번 묶었던 실에 돗바늘을 꽂아서 이 코가 끝나는 부분에서 첫 번째, 두 번째 단이 만나는 부분에 만들어 눈을 달아줄 거예요. 한쪽 실을 넣고 또 반대쪽 실을 옆쪽으로 해서 넣고 뒤에서 양쪽 실을 당겨줍니다. 그리고 반대쪽 눈도 비슷한 위치에 달아주세요.
이렇게 눈을 만들고 뒤에서 매듭을 세 번씩 묶어준 다음에 이제 눈썹을 만들겠습니다. 튜브의 눈썹은 돗바늘로 검정색 아크릴 실을 꼬매서 만들어줄 건데요. 원하는 위치에 실을 넣고 모양을 잡아서 실을 통과시켜주세요. 두 번 통과시켜주시고 위로 실을 한번 잡아줄 거예요. 이렇게 같이 나왔던 구멍으로 다시 실을 통과시켜서 잡아서 곡선 모양으로 눈썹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양쪽 눈썹까지 완성을 하셨으면 뒤집어서 이 실을 두 개를 묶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다시 얼굴을 줄여나가겠습니다. 실을 적당히 길이를 줄여준 다음에 사슬 세 개 올려주세요. 바로 앞부터 어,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. 모아뜨기는 바늘을 넣고 위에 실을 당겨온 다음에 두 개를 통과시켜주고 두 개가 걸려있으면 실을 한 바퀴 더 감아서 앞코에 바늘을 넣고 당겨오면 실이 네 개가 걸려요. 그러면 두 개 통과해주고 나머지 세 개를 한 번에 통과해주면 한길 모아뜨기예요. 이렇게 한길 모아뜨기 하나를 해주고 한 코에 하나씩 긴, 한길 긴뜨기 세 개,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총 세 개를 해주고 또 한 번 한길 모아뜨기를 같이 해볼게요.
세 개를 해주셨으면 한길 모아뜨기, 실을 한 바퀴 감아서 코바늘을 넣고 위에 실을 당겨와서 세 개가 걸려있으면 위에 실을 감아서 두 개 통과, 두 개가 걸려있으면 위에 실을 감아서 바늘을 넣고 다시 위에 실을 감아와서 네 개가 걸리면 위에 실을 감아서 두 개 통과, 세 개가 남아있으면 한 번에 통과시켜주세요. 또 한길긴뜨기 하나씩 세 개를 해줄 거예요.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세 개 해주시고 모아뜨기, 한길 모아뜨기, 실을 감아서 바늘을 넣고 당겨와서 세 개가 걸리면 두 개 통과, 두 개가 걸려있으면 위에 실을 감고 바늘을 넣어서 위에 실을 당겨오고 네 개가 걸리면 두 개 통과, 세 개가 남으면 한 번에 통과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다음 코에 하나를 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부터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하고 한길 모아뜨기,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세 개, 한길 모아뜨기. 이 한 코에 한길긴뜨기 세 개 하고 모아뜨기 하는 거를 총 여섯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. 여섯 세트가 끝났으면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코부터 다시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세 개 하고 한길 모아뜨기 요거를 세 세트를 더 해주세요. 세 세트가 끝났으면 남은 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주고 이번에는 이 코에 사슬 바로 앞 코에는 한길긴뜨기를 하지 않고 이 세 번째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이 위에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이제 다음 단 하겠습니다. 사슬 세 개 올리고 바로 앞에 모아뜨기 해주세요. 한길 모아뜨기.
해주시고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하고 한길 모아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두 개 하시고 한길 모아뜨기 하신 다음에 한 번 더 해주세요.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또 하나 하고 한길 모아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이제 여기부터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두 개, 한길 모아뜨기 해서 총 여섯 세트를 또 해주시면 됩니다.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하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 모아뜨기 이렇게 반복해주세요. 여섯 세트를 해주셨으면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코부터 다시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두 개 하고 모아뜨기 이렇게 세 세트 더 반복해주세요. 해주시면 마지막에 두 코가 남을 거예요. 그러면 한길긴뜨기 하나씩 더 해주고 이 기둥 사슬에 바로 앞코는 해주지 않고 세 번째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또 다음 코에 하나 하고 한길 모아뜨기 이렇게 두 세트 더 해주세요. 두 세트를 더 해주셨으면 한길긴뜨기 하나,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이 세 번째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요 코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다음 단은 또 사슬 세 개 해주시고 바로 앞에 한길 모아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이번 단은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 하고 한길 모아뜨기 하나, 한길 모아뜨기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일단 두 개, 두 세트를 해주세요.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 모아뜨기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그 다음 코에 한길 모아뜨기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 다음 코부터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, 한길 모아뜨기 해서 총 여섯 세트 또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한길 모아뜨기 이렇게 총 여섯 세트 해주세요. 여섯 세트가 끝났으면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, 모아뜨기 하나, 모아뜨기 해서 총 세 세트를 해주시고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하나만 해주신 다음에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모아뜨기 해주시고 이렇게 두 세트 더 반복해주세요. 마지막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해주시고 빼뜨기 해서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단 하겠습니다. 사슬 세 개 올리고 바로 앞에 한길 모아뜨기 해주세요.
이번에는 한길 모아뜨기만 할 거예요. 한길 모아뜨기 두 개 더 해주겠습니다. 한길 모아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또 한길 모아뜨기. 이렇게 한길 모아뜨기 두 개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한길 모아뜨기만 총 여섯 개 해주시면 됩니다. 한길 모아뜨기 반복해주세요. 여섯 개가 끝나셨으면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해주고 그 다음 코에 다음 코부터 다시 한길 모아뜨기 총 세 개를 해주시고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 모아뜨기 하나, 그 다음 두 번째 한길 모아뜨기, 그 다음 세 번째 한길 모아뜨기. 이렇게 해주시고 빼뜨기로 세 번째 기둥을 타고 올라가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신 다음에 사슬 세 개 올리고 마지막 단 해줄 거예요. 바로 앞에 모아뜨기 해주고 그리고 한길 모아뜨기로 쭉 해주시면 돼요. 한길 모아뜨기로만 쭉 해주세요. 마지막 모아뜨기 해주시고 끝나면 빼뜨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세 번째 기둥 타고 올라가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준 다음에 실을 쭉 뽑아주세요. 가위로 잘라서 마저 다 뽑고 여기 돗바늘을 끼워서 여기를 꼬매서 마무리 해줄 거예요. 한 코 한 코씩 실을 꿰서 잡아당겨주세요. 그러면 원이 오므라들어요. 마무리 해주시고 실은 안쪽으로 숨길 거예요. 너무 기니까 실을 좀 잘라내고 코바늘로 실을 당겨서 안쪽으로 숨겨주세요. 이렇게 하면 튜브가 완성되었습니다.